자꾸만 내가 바지를 찢었거든. 난 모두가 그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. 그래서 일부러 자꾸 바지를 찢은 거야. 더 좋아하라고. 하지만 그것 때문에 모두가 날 떠나버렸어. 심지어 그 친구마저도 바로 이것 때문에.
여자친구를 곁에 두기 위해서 스펀지송은 자기 바지를 찢었네. 하지만 그런 스펀지송을 여자친구는 떠나가 버렸다네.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걸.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선 진실한 마음 하나면 되는걸. 나는 도대체 왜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. 바보처럼.